곡선과의 위치관계 파악하기야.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빠르게 연립을 해서 판별식을 쓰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점근선을 그려놓고 파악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야. 그러니까 일단 이 쌍곡선의 점근선을 파악해 보면 뭐 A가 이 루트 이잖아. B는 루트 이잖아. 그럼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비엑스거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야? 이분의 일 엑스가 되겠지. 대입을 해보면. 그러면 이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소리야. 꼭지점 주축이 이 루트 이니까 이 루트 이 쪽에 잡히고 이렇게 또 여기 마이너스 이 루트 이도 있고, 점근선부터 그리자면 굳이 어 대충 이 일쯤에 점을 찍어서 기울기 이분의 일짜리 하나 그릴게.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y는 이분의 일 엑스고 여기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야. 그런데 지금 얘랑 만나냐 안 만나냐를 따지고 있는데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이렇게 점근선이 점점 다가가게. 그리고 이걸로 파악을 해보자. 요거는 실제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라 점근선이거든. 점근선이 그래프랑 만날 리가 없잖아. 이게 똑같잖아, 식이. 그래서 얘는 만나지 않는다가 맞아. 두 번째 것도 빨리 파악을 해보면 이거는 뭐 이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이쪽 점근선이랑은 평행하면서 절편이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이 한 요쯤 되면서 얘랑 평행한 선이야, 이렇게. 그럼 어쩔까? 만나는 점이 한 개밖에 없잖아, 여기, 여기. 이쯤에 하나밖에 없어. 이 점근선은 얘랑 평행하게 가기 때문에 더 이상 만나는 점은 생기진 않을 거야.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가 맞다라는 거지. 마지막 건데 얘는 또 파악을 해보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지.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면서 절편이 일이거든. 한 요쯤에 점이 하나 찍히고 경사가 굉장히 급하게 그려져. 마이너스 이면 한 요런 식으로 그려지지. 이런 식으로. 어쩔까? 만나지 않잖아. 그러니까 점근선을 그려놓고 그래프를 어줍잖아 좀 적당하게 그려놓고 파악을 하면 손쉽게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질문이 이건데, 자, 해안선을 따라 백 킬로미터 떨어진, 아이고 그림이 난리가 났네. 어. 거리 차이를 항상 육십을 운영하면서 운행한다. 아, 두 기지국이 어디야? 이거 그림이 어, 여기가 있고 어, 여기가 있네. 백 떨어져 있구나. 음, 그리고 신호를 받는 배가 두 기지국에서의 거리의 차를 항상 육십으로, 아, 요렇게 이 여기 여기 여기가 배가 있나 보구나. 이 거리의 차가 항상 육십으로 일정하게, 거리의 차라는 말에서 이제 쌍곡선이다라는 생각을 해내야 돼. 그래서 A와 B를 이은 해안선을 X축으로, 에이비를 수직 이등분선을 Y축으로 하는 좌표 평면을 잡아서 팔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을 때 배의 위치를 좌표로 나타내봐라. 배가 해안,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이 쌍곡선의 정의, 거리의 차가 얼마로 일정하대? 육십으로 일정하다는 말은 거리의 차 이에이, 주축의 길이가 육십이라는 소리야. 그럼 A는 이제 삼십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 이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차니까 여기가 초점이 되는 거야. 오십, 영하고 마이너스 오십, 영이. 그러면 C가 오십이 되는 거지. 쌍곡선 하면서 생각나는 식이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야. 그럼 여기가 이천오백이고 여기는 구백이고 여기는 천육백이 돼야 되잖아. 그러면 B는 사십이 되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쌍곡선 식이 잡히지. 얼마? 어, 여기 잘 잡아놨네. 그치? 그런 다음에 그러니까 요게 쌍곡선의 정의를 말해주고 있다는 걸 눈치를 채야 되고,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로 일정하다. 이게 주축의 길이야. 그러면서 이제 마무리는 해안선으로부터 팔십 떨어져 있다. 해안선이 어디야? 어, 이게 해안선인가 봐. 이 선이. 선생님 생각에는 안 보이니까 그림이. 해안선으로부터 팔십 떨어져 있대. 팔십. 그 말은 Y좌표에 팔십을 대입했다라는 소리잖아. 그럼 Y에다 팔십을 넣어보면 구백분의 x제곱 빼기 천육백분의 육천사백은 일이고, 구백분의 x제곱은 사가 이항돼서 오가 되고, x제곱은 사천오백이 나오지. 그럼 x는 루트 구백 곱하기 오지? 그럼 삼십 루트 오 나오네. 그치? 어. 해안선이 안 보여서 어, 선생님이 이거 y좌표로 보여. 이 쌍곡선에. 그래서 정답은 어, 삼십 루트 오, 팔십이다 라고 적어줘야 될 것 같아.